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오늘은 봄 오이 준비했습니다. 오이 소박이 맛깔나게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이 다섯 개 준비했습니다. 깨끗이 씻어서 절임해 보겠습니다. 필러로 깎아내지 않고 부드러운 수건으로 이렇게 깨끗이 닦아줍니다. 물에만 담가놔도 농약물질은 빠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씻어서 제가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오이를 양쪽 끝은 잘라주세요. 잘라서 버리시고, 여름 같은 경우는 이게 이 껍질이 위에 쪽에는 좀 두껍거든요. 질기고 쓴맛이 있을 수 있는데 요즘 봄 이른 오이는 괜찮아요. 그냥 하셔도 됩니다. 제가 요번에는 오이 소박이를 하는데요. 작게 해서 사 등분을 합니다. 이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시고 밑으로 칼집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손질을 해서 절임해 보겠습니다. 일 리터를 준비를 합니다. 냄비에 물을 끓여주시고요. 절임 소금 반 컵을 준비를 합니다. 넣어주세요. 소금물을 아주 팔팔 끓여줍니다. 소금물을 이렇게 팔팔 끓여줍니다. 뜨거운 물을 부어도 좋은 스텐 볼을 준비를 합니다. 다 정리를 했는데요. 팔팔 끓인 소금물을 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십 분 절임을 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물에 절임을 하시면 오이가 아삭아삭하고 물르지도 않고 끝까지 다 드실 때까지 아주 맛있게 잘 절임이 된답니다. 절임 후에 제가 양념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이소박이 믹서에 갈아줘야 할 양념을 준비를 합니다. 마늘 반 컵, 사과 사분의 일 개, 양파 사분의 일 개. 양파는 작은 크기로 썰어서 넣어줍니다. 사과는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같이 합니다. 껍질에도 영양분이 많다고 그러니까 같이 하셔도 됩니다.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겠습니다. 믹서기에 준비를 하시고, 풀 대신, 찹쌀풀 대신 저는 이 밥을 넣는 게 굉장히 깔끔하고 담백하고 좋아요. 밥 한 숟갈 넣어주세요. 매실청 두 큰술 넣어주세요. 두 큰술 들어갑니다. 생강청 삼분의 일 컵 넣어주세요. 새우젓 한 큰술 넣어주세요. 멸치액젓 반 컵 잘 갈리도록 부어줍니다. 여기에 홍고추 한 개만 넣어주세요. 색깔도 곱고 맛이 좋습니다. 여름 오이 같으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봄 오이라서 한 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간 맞추면 양념을 하시면서 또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갈아주겠습니다. 이렇게 믹서에 갈아주시고 고춧가루 한 컵을 넣어주세요. 저어서 불려줍니다. 한 십 분만 불려주시면 곱게 잘 이렇게 불어요.
바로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불려서 양념을 넣어주세요. 오이 소박이에 들어가는 부추는 제가 초벌부추를 이용을 합니다. 초벌부추는 빨가면서 통통해요. 가늘지가 않고 이 초벌부추는 찾아서 드셔야 되거든요. 깨끗이 씻어서 제가 준비를 하겠습니다. 초벌부추는 지금 정리하기 전 백 그램이 조금 넘는데요. 정리하면 백 그램 정도 됩니다. 씻어서 백 그램 넣겠습니다. 초벌부추는 흙이 많기 때문에 일단 물에 담갔다 씻으세요. 한 십 분만 담가주면 흙이 잘 빠지거든요. 떡잎도 그렇게 없고 좀 깨름직하면 식초나 소주를 한 큰술만 넣어주세요. 저는 소주 한 큰술 넣고 십 분만 담갔다가 헹굼해서 정리하겠습니다. 물에 흔들어서 살살 씻어주세요. 흙물만 안 나오도록 씻어주시면 돼요. 초벌부추는 정말 귀합니다. 초벌부추는 이렇게 헹굼을 해서 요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도톰해요. 땅에서 바로 처음 나오는 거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오이 소박이에 들어가는 고명은 양파 반 개, 부추 백 그램입니다. 초벌부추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삼, 사 센티미터로 잘라서 오이 소박이 양념 해보겠습니다. 뜨거운 소금물에 오이를 절임을 했어요. 부들부들해졌어요. 저 이십 분을 절임을 했는데요. 이렇게 벌려도 부들부들해요. 세 번 정도 헹굼을 한 다음에 오이 소박이 준비하겠습니다. 부추는 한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로 송송 썰어주세요. 부추 향이 초벌부추, 노지부추라서 너무 향이 좋아요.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절임한 오이는 제가 한 네 번 헹굼을 했어요. 헹굼을 해서 수분을 빼줬습니다. 양파도 채를 썰어주세요. 양파가 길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잘라주세요. 제가 양념 해보겠습니다. 믹서에 갈아서 불려놓았던 양념을 넣어주세요. 고명은 넉넉해도 좋습니다. 제가 무침을 해보겠습니다. 수분이 없어도 오이와 부추는 원래 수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찹쌀풀 안 넣고 제가 밥을 갈아 넣습니다. 개인적으로 밥 갈아 넣는 게 풀이 제일 담백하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간맞춤은 식성대로 액젓이나 소금으로 가감을 하세요. 이렇게 양념 다 됐거든요. 제가 오이소박이 속을 넣어 보겠습니다.
양이 조금 되니까 이쪽으로 한쪽으로 밀어 놓으시고, 일단 여기 겉에 양념을 다 이렇게 묻혀주세요. 그 다음에 속을 최대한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맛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통에 차곡차곡 지그자그로 넣어주시면 돼요. 봄 오이로 봄 초벌부추로 오이소박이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오이는 칼로리가 낮고 수분이 많아서 부종 예방에도 아주 좋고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한테 아주 좋습니다. 오이는 사계절 나오니까 초봄에 나오는 연한 여린 오이로 부추김치 준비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부추는 피를 맑게 해주고 우리 몸에 건강하게 이렇게 콜레스테롤 낮춰주고 노화 예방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통에, 김치통에 담으셨다가 하루 실어 놨다가 냉장고 넣어놓고 시원하게 드시면 됩니다. 생지를 좋아하시는 분은 바로 냉장고 넣어놓고 시원하게 드시면 됩니다. 오이 초벌부추 소박이 마무리하였습니다. 봄 여린 오이로 오이 소박이 준비해봤습니다. 부추도 역시 초벌부추입니다. 남해에서 왔는데요. 남해 부추로 아주 여리고 향도 너무 은은하고 좋습니다. 부추는 피를 맑게 해주고 자양 강장제라고 한답니다. 특히 초벌부추는 찾아서 드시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초벌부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듯이 통통하고 아주 좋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이렇게 통통하고 아주 맛있게 생겼습니다. 아삭아삭하고 양념은 간간한데요. 양념이 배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 저 오이 절임하는 법을 저처럼 절임하시면 끝까지 드실 때까지 오이가 무르지도 않고 아삭아삭한 그 식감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봄 오이로 입맛 돋는 오이소박이 맛있게 한번 준비해 보세요.